안녕하십니까? 상떼화장품의 귀염둥이 마스코트 장그래사원 장대리입니다. 에셀로에서 새롭게 나온 우리 에어코덤 바이어젠 카복시키트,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쉽고 카복시가 뭔지, 그리고 이제 에셀로에서 나온 이 신제품 카복시만의 특징이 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카복시에 대해서 이렇게 네이버나 뭐 그런 거에 검색을 해보면 카복시 다이어트나 뭐 카복시 주사 화장품에 대해서 소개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현미경으로 확대를 했는데 모공의 크기가 카복시를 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이랑 현저하게 모공의 크기가 차이가 났다는 것, 지나가면서 TV로 봤던 것 같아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카복시는 대중적인 용어로 CO2 테라피, 산소필 그렇게들 얘기를 하시고 정리를 했는데, 조금 읽으면서 말씀드리면은
마스크 겔이랑 패치가 만나서 생성되는 탄산에 의한 pH 밸런스 조절로 피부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그런 피부 각질 관리에 도움을 주는 그런 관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겔이랑 패치가 만나서 이산화탄소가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모공에 작용을 해서 노폐물이 배출이 되고 이제 혈관, 모세혈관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순환을 개선시켜서 이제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는 원리고.
CO2가 발생되다 보니까 통증이 조금 있어요. 통증이라기보다는 좀 따끔따끔하고 따가운 정도인데, 일반적인 우리 약초필이나 레이저나 spicule 관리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그거보다는 통증이 적은 편이고, 이거는 쉽게 집에서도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 그런 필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카복시 테라피의 일반 다른 필링과 장점이라고 보시면 통증이 적고 시술 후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세요. 에셀로 신제품 카복시 키트에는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어요. 관리 시에 주의사항으로는 상처 부위가 있으실 때는 사용하시면 안 되고, 탄산 발생 시에 열감이 작용한다는 것을 미리 고객들한테 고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프신가요? 조금 많이 아프신가요?